걸로 하죠. 그렇죠. 이십 분 안에 끝내야 되니까 한 십육 분 정도에 끝내도록 하죠.
이, 삼, 육.
자, 뭐라고요? 이, 삼은 육이요?
응.
삼이 왜 있어요?
아, 아, 없네.
삼이 없는데 왜 이, 삼은 육이 나오세요?
이, 사, 팔.
네, 이, 사, 팔. 어, 큰일 났다, 이거. 일단 정지.
외정지?
네?
네.
아, 됐다. 아, 저 터치가 조금 이상해요. 노트북이 아, 슬퍼요. 그렇죠. 버텨야 되는데, 못 버티면 안 되는데. 자, 보죠. 어, 여기 보면 이하고 사를 뭐 하는 거예요? 곱하는 거죠?
곱하는.
그럼 이, 사, 팔인데, 마이너스가 있어요, 없어요?
네. 있어요.
써주시면 되지. 그럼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이, 안 틀렸다, 이씨.
자, 백팔을 소인수 분해하라고요?
어, 그래.
와, 이거 백팔은 좀 아니지 않나? 너무 큰데?
어디 있어? 백팔.
예, 백팔. 일단 짝수니까 이로 가지기 시작할게요.
네.
이로 하면 이, 오십에 이, 사, 팔. 또 이로 되네요.
네.
어, 이거 오타네, 이것도. 이로 되면 몇이죠? 이, 사, 이, 칠이 십사죠? 이가 두 개인데. 이를 한 개만 썼네요. 바로. 그렇죠? 여기 두 개라고 쓰셔야 돼요. 오타군요. 맞죠? 자, 그 다음에, 자, 삼으로 나누기 시작하죠.
네.
어디까지 나눠지나 볼까요, 한번. 자, 삼으로 나누면 몇이에요? 삼, 구, 이십칠.
이십칠.
자, 삼, 삼은 구죠? 삼이 몇 개 있어요?
세 개. 세 개.
자, 삼이 세 개 있죠. 그럼 A가 뭐가 될까요?
A가 삼.
삼이 되는 그런 문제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어제부터 오타가 상당히 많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다음 가도 되죠? 자, 이번에는 대입하는 거죠.
네.
자, 대입은 그냥 숫자부터 대입하세요. 부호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숫자만 툭 하고 대입하세요. 이게 이죠?
네.
뭐 부호도 없네요. 이를 툭 하고 넣으면 이, 이 뭐죠?
사.
근데 마이너스가 있네요.
네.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플러스 팔이고. 자, 얘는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몇 개 많아요?
네 개.
네, 네 개가 많아요. 답은 이 번이 되겠죠. 됐죠?
네.
자, 이번에는 자, 음료수를 먹어요. 그리고 과자를 사요. 이제 과자도 먹겠죠. 자, 여기서 먼저 계산할 것부터 합시다. 음료수를 몇 개죠?
두 개. 두 개.
음료수를 두 개를 샀어요. 그럼 얼마를 냈어요?
이천사백 원.
그럼 이천사백 원을 까요.
빼죠.
이천사백 원을 자 빼줍시다. 그럼 얼마 가지고 과자를 샀는지요?
사천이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이거 못 빼주니까 삼이 일이죠? 그 다음에 십이 올라가니까 육이니까 팔이죠? 그래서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빼기를 해줬어요. 맞죠? 그럼 천팔백 원이죠? 자, 천팔백 원 가지고 육백 원짜리 몇 개 살 수 있어요?
세 개.
세 개. 자, 세 개. 답은 몇 번에 있어요?
이 번.
이 번에 있어요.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수학 점수 나는 백 점이야. 그러면 뭐 팔십오 점 나와요. 왜 그런다고요?
몇 번이라고 써야 돼요? 이 번이라고 써야 되는데 저는 삼 번이라고 마킹하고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얘를 그렇게 실수를 안 하시려면 딱 보시고 요 위에다가 답을 쓰시면 돼요. 이 번. 이렇게 해서 네모로 이렇게 표시를 딱 해놓으시면 절대 마킹 실수를 하지 않아요. 애들도 마킹 실수 되게 많이 해요. 학교 시험 보면 마킹 실수 해가지고 틀리고도 그러고, 그렇죠? 저도 많이 틀려봤어요. 그렇죠? 다음 보시죠. 자, 음, 아주 작네요. 잘 안 보이네요.
나 되게 올라갔어.
자, P부터 볼까요? P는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어요? 좌우로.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죠? 그럼 영 콤마로 시작하죠. 안 움직였으니까. 얘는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어요? 두 칸 움직였죠? 좌우로 두 칸 움직였으니까 이만큼 움직였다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얘는 내려갔어요? 올라갔어요? 위아래로.
내려.
내려갔죠? 몇 칸 내려왔어요?
두 칸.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P예요. P의 좌표. 자, Q 봅시다. 얘는 여기 있었죠? 몇 칸 올라갔어요?
세 칸.
세 칸 올라갔죠. 답은 이렇게 씁니다. 영, 마이너스 이에
음, 예.
삼, 이, 아니, 이, 삼.
이 삼.
이 번이요.
답은 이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읽어주는 방법도 있고요. 가로, 세로를 읽어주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읽어주는 방법은 좀 헷갈릴 수는 있어요. 솔직히. 자, 여기 이거부터 읽어요. 그럼 몇이죠? 영이죠?
영.
영, 그 다음에 y축은 이거죠.
네.
그래서 영, 마이너스 이렇게 읽어주고.
마이너스 이.
얘도 x부터 읽어요. 이렇게 읽으면 몇이에요?
아.
이죠? 이, 그 다음에 위아래를 읽으세요.
엄마. 어.
그래서 이, 삼 이렇게 읽어주는 방법도 있고. 그렇죠? 그거는 개인의 취향이에요. 아셨죠? 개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어떻게 하라고 강요를 하는 거는 좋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자, 다음 가도 되죠? 조금 더 스피드하게 가봅시다. 와우, 와우, 와우. 자, 사십, 사십이 어디 있어요?
사십. 미만.
여기 사십 여기 있네요. 자, 미만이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요거죠? 오케이. 이게 몇 개 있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열네 개 받았.
여덟 개, 네 개, 두 개, 열네 개가 맞네요.
둘, 셋, 넷, 다섯.
그쵸?
네? 열네.
네. 팔 더하기 이부터 하셔야죠. 그쵸? 팔 더하기 사를 하시는 게 아니라 팔 더하기 이부터 하셔야죠. 틀리셨어요, 설마? 맞으셨어요? 잘하셨어요. 제가 보기에 백 개 맞으시네요.
미만인데?
근데 미만요, 작은 거.
그러니까 작은 거.
어, 그래서 작은 거.
사십보다 작은 거.
사십보다 작은 거.
아, 이쪽 동네구나. 에이.
네, 작은 건 여기잖아요. 누가 봐도 여기 작아요.
아, 난 헷갈려.
그렇죠? 다음 봐도 되죠?
네.
어, 잘 보시고 하면 되죠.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렇죠? 와, 여기 몇 도예요? 백 도.
됐어.
여기 이십 도. 그럼 여기 몇 도일까요?
이십,
육십 도죠. 그럼 여기 백이십 도요? 그럼 여기 백이십 도요. 사실 이거 두 개 더한 값이 이 값이에요. 그쵸? 답은 백이십 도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일 학년 도형은 삼각형이 나오거나 삼각형이 나오거나 원이 나오거나 둘 중 하나가 나오죠. 원이 더 편해요? 삼각형이 더 편해요?
삼각형.
둘 다 편해요. 원은, 원은 몇 배 하면 되잖아요. 몇 배. 왜 그랬어요? 그쵸? 자, 이제 이 학년 과정이 시작되는데 이 학년 과정이 좀, 와우!
열 나오네.
헐리비야!
음.
이 부호가 다르네요? 빼주면 되겠네, 그냥. 없어지죠, 그냥. 요거는 일이 있는 거니까요. 삼 더하기 일이 몇이죠?
사,
자, 사와이가 되고, 자, y값 구하는 게 목적입니다.
삼십육이 되네.
지금 두 개 더하면 몇이에요? 삼십육이
육이 되네.
육.
되네. y는 몇이에요?
사, 구가 되네.
y가 구가 돼요. y가 구인 거 하나밖에 없네?
하나밖에 없네.
그럼 얼른 답을 선택하시면 돼요.
일 번.
답이 여러 개면 x를 대입하면 돼요.
그게 좀 쉬워. 어,
그렇죠? x를 대입해 보시면 답이 되죠. x를 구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대입을 하시면 돼요. 자, 구 번요. younger brother 찾으세요. 동생. 동생 있어요, 없어요?
동생, 동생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x가 혼자밖에 없죠?
혼자밖에 없어.
그렇죠. 야, 이런.
그래도 얘가 가야 된다며.
그 걔는 보내줘야죠. 자기 친구한테. 그렇죠. x가 되고요.
친구가 없어도 있어도 가야 된다며.
삼이 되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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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이너스 일을 넘기면 뭐가 돼?
그럼 가요.
플러스 삼에서
그런
플러스 일이 되죠. 자, 옮겼으니까 기분 나쁘죠?
왼쪽으로
그래서 부호가 바뀌어요. 자, 이 더하기 일은 몇이에요?
삼, 사,
그래서 삼보다 뭐하다?
작,
삼보다 작다, 작다.
크다, 작다?
작다.
작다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삼 번.
몇 번에 있다고요?
삼 번.
삼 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잘하셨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는 이제 뭐예요? 함수가 나오죠. 다른 말로 하면 직선의 방정식.
아, 똑같네.
일 차 함수라고 불리는 애. 얘가 나오죠.
네.
얘는 중요한 게 기울기랑 뭘까요?
나비게이트.
y 절편이죠.
Y 절편, Y
와! 이걸 y 절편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y 절편인데 답은 뭐예요?
이 번.
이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 번에 이 번이에요.
자, 십 번에 이 번이요. 이 번이 아니고요.
이 번에 이 번, 십 번에
이 번, 십 번에 이 번이요.
이 번.
우와! 연립방정식을 틀리셨어요.
이것도 이분의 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 이분의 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분의 이요? 예, 기울기가 일이죠.
예.
자, 기울기가 내려갔어요? 올라갔어요?
올라가.
내려갔어요.
마이너스! 내려갔으니까.
음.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뭐 아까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몰라요.
자, 이분의 이.
이분의 이.
그래서 요거부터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일 엑스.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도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봤더니 시집이 몇 개 있어요?
다섯 개. 아니, 두,
다섯 번, 일곱 번,
예, 시집이 두
아니,
일곱 번, 일곱 번.
개.
소설이 다섯 개.
소설이 다섯 개. 소설과 시집이 있죠.
응.
그렇죠?
답이 일곱 개.
자, 자, 소설과 시집이 있죠. 한 권만 선택하는 거네요. 하나하나를 선택하지 않고 한 권만 선택한다는 건 총 몇 권 중에?
일곱 개.
일곱 개 중에 일곱 가지 중에 골라내는 거죠. 답은 사 번이 돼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통틀어 한 권이에요.
평행사변형이야.
더해주시면 되죠.
X.
만약에 이게 하나하나였으면 뭐 해줘야 돼요?
하나,
곱해줘야 돼요. 소설에서 하나 꺼내고 시집에서 하나 꺼내면 그번에는 곱하시는 거예요.
음.
그쵸? 무슨 뜻인지 아셨죠?
그러면 일, 육, 어떻게 곱해요? 그럴 때.
그리고 곱하시면 오, 이 몇이에요?
오이십.
이렇게 십이 되죠?
아,
그쵸? 곱하시면 되죠. 얘는 통틀어 한 권 선택할 때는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더해주면 되는 거죠. 일곱 가지가 있는 거죠. 됐죠? 더하는 거랑 곱하는 거랑 잘 구별하실 수 있으시면 돼요. 와, 평행사변형이다. 여러모로 같은 애들이 많은 평행사변형. 이거 오십오 도죠?
네.
여기가 몇 도일까요?
오십오 도.
아, 이런 문제 누가 냈어요?
X를 물었어.
이거 더하면 몇이에요?
백사십, 백삼, 백,
백, 백사십이?
백사십.
그럼 여기 사십 도죠? 백팔십 도여야 되니까요. 맞죠? 사십 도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왜 백팔십이어야 되죠? 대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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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뭐예요?
삼각형.
삼각형이잖아요.
백팔십이 나누면 백팔십이 해야 되네.
삼각형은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되죠. 그쵸? 그래서 저게 백사십 도니까 사십 도가 필요한 거죠.
이게 몇 개야?
그쵸? 삼각형 다 더하면 몇 도?
네, 네 개.
백팔십 도.
백팔십 도.
사, 사, 십육.
아우, 이렇게 어려운 건 다 맞추셨어요. 근데 쉬운 건 하나 드리셨어요. <laughs> 그쵸? 내게는 어려우면 어려운 거죠. 그쵸? 남에게는 쉬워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내가 어려우면 어려운 거죠. 자, 다음 보죠. 아, 얘는 뭐예요? 아, 닮은비네. 닮은비가 사 대 일이래요. 닮은비가 몇 대 몇이라고요?
사 대 일.
뭐 그런 건 별로 그렇게 썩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넓이비를 물었네요. 맞죠?
네.
넓이비는 제곱이죠?
네.
그럼 일 대 뭐가 될까요?
사,
사, 사 뭐예요?
십육.
십육이 되죠. 그럼 답은 뭐가 돼요?
사 번.
십육 대 일이 되는 그런 문제죠.
사 번.
답은 사 번이 되는 게 맞네요. 그쵸? 여기 보시면 터치가 이러죠, 지금. 이렇게 터치에 이상이 생겼죠?
음.
두두두두두두두 계속 여기 찍고 있죠, 이거.
그래서 병원에 가든지 아니면 교체하고.
계속 찍고 있죠, 여기서. 뭐 병원을 가요, 그쵸? 괜찮아요? 그쵸?
자, 다음 보죠. 자, 왔습니다. 자, 넓이합을 물었죠? 자, 우리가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한다? 두 개를 곱해주시면 돼요. 이게 루트면 루트끼리 곱하시면 되는데 루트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써주시면 삼 루트 육이 되는 거고요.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오,
오 루트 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몇이 될까요? 몇 개 있어요? 총? 여덟 개 있죠? 답은 팔 루트 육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십오 번 갑니다. 십오 번 가죠. 이런 거는 좀 자주 틀리시니까 또 자주 설명을 해드려야죠. 여기 있죠? 얘는 x 곱하기 x하고 이렇게 일이라고 알려줬어요. 이게 알려준 게 어디예요? 그렇죠? 알려준 건 아주 감사할 노릇이죠. 이게 x죠. 이게 더하기 뭘까요? 이게 오가 되려면 오여야 되죠? 그럼 이게 답이 그냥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삼 번이죠. 그렇죠? 아우, 그림이 멋있습니다. 그쵸? 됐죠?
네.
다른 걸 생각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어떻게 다른 걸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럴 수도 있죠.
가르쳐줬는데? 그렇죠.
잊어버리고 딴 거 할 수도 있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가르쳐줬다는 얘기가 제가 가르쳐줬다는 얘기가 아니고, 여기 이렇게 가르쳐줬잖아요. 얘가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줬잖아요.
그래서 뭐, 모를 수도 있죠.
저게 안 보였다고요? <laughs> 자, 뭐야, 이거 왜 주관식이 됐어? 답 어디 갔어?
답이 없네.
자, 두 근의 곱을 물었죠. 자, 요거는 근이 몇일까요? 마이너스 일이고요.
십육?
맞죠? 여기는 근이 뭐예요? 반대부호니까 사가 되겠죠.
사일은 사.
그렇죠? 두 개를 곱하면 뭐가 돼요?
사네? 사가 어디 갔어요?
사, 일은 사가 되고요.
사.
마이너스가 있죠?
사 자리에 없고.
응.
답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근데 이 동네 어디 있어?
그 밑에 있어요. 오른쪽에.
음, 음, 있구나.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아, 마이너스 사이다.
아, 여기 있구나.
여기다. <laughs>
밑에 있죠?
네.
예.
북동네로 올라갔어요.
이렇게 돼.
그러니까 모르죠.
마이너스 사가 몇 번에 있어요?
일 번이요.
일 번에 있죠.
일 번에.
밀렸어요. 자, 여기서는 옳은 건지 옳은지 아, 틀린 건지 꼭 찾으셔야 돼요. 자, 여기는 옳지 뭐 한 걸 물었어요?
옳지 않은 거.
아, 옳지 않는 거구나.
아우, 틀린 거!
아, 틀린
<laughs>
틀린 거
거.
그렇구나.
찾으셔야 돼요. 틀린 거.
틀린 거.
아, 맞아요.
자, 아래로 볼록이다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아래로 볼록이다는 맞죠?
꼭지점 좌표는 일
꼭지점의 좌표는 일,
일 콤마 마이너스 사.
요 반대부호니까요. 일, 마이너스 사가 맞아요, 틀려요?
마이너스 사. 맞아요.
맞죠, 그쵸?
네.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 요거 지나요, 안 지나요?
지나요.
지나는 거니까 맞죠. 얘도 맞고요. 그럼 최소값이 틀렸네요.
얘도 맞고, 얘도 맞고, 최소값이 사,
최소값은 뭐예요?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뭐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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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맞죠? 뭐라고 써 있어요? 마이너스 사라고 써 있죠.
네, 대부분 다 사 번이 답이다.
마이너스 사가 최소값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이게 보면 거의 다 사 번이 답이야.
됐죠?
네.
자, 다음 가봅시다. 십팔 번요. 십팔 번. 자, 약속한 시간하고는 좀 다르네요. 자, 여기는, 아, 이런 맙소사.
오, 십이, 십삼.
어, 오십이 있으면 십삼.
사.
끝. 그렇죠. 끝. 자, 다음 갑시다. 자, 얘는 사인을 물었어요? 코사인을 물었어요?
코사인.
코사인. 오분의 몇이 돼요?
오분의 삼.
오분의 삼.
네, 오분의 삼. Let's go. 자, 봅시다. 아, 이런. 자, 봅시다. 어, 여기 몇 도? 여기 몇 도? 여기 백팔십 도.
육십 도, 백팔십 도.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돼요?
여기가 구십,
구십 도.
구십 도. 그럼 이게 백팔십 도여야 되니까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삼십
백오십 도니까 삼십 도네.
사십.
도. 그럼 답은 사십 도가 아니라 삼십 도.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오, 오,
죄송합니다. 약속 시간이 십육 분이었는데 십육 분을 좀 넘었어요.
오.